아니, 나 잡은 사람 이름이 흥부여서. 어, 어, 놀부님이다. 어디 갔을까?
이번 판 팀 합해서 백 킬하면 삼천 원 드릴게요.
이번 판 팀한 팀합 백 킬 하면 삼천 원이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냥 그냥 때리죠?
네.
그냥 때리죠?
이겼다 이거. 아, 이겼네 이거. 프라이드 하나랑 그냥 양, 매운 양념? 아니면 그냥 양념?
여자친구랑 있으면 게임하고 싶은 생각도 싹 사라져서 좀.
잠깐만, 적군이다. 잠깐만, 저, 채팅창에 적군이 있어요. 공개 처형이다.
내보내줘. 내보내자.
나, 나 내려가.
아, 뒤에서 했어. 아, 좀, 좀.
또 제발.
너 어떻게 한 대도 못 맞추냐?
나. 어. 사장님 안 끝나, 안 끝났어. 사장님 끝났어.
한맹구? 김주둥? 이 자식들.
다 잡았지.
한맹구? 김주둥?
두두 주실 분.
두 개.
어, 사번님
아, 이 자식들 게임 독특하게 하네 그냥. 쉬. 이번 판 재미있구만. 다은이도 있어. 여 녀석들. 세드클 내전인가 이거?
저기 있습니다.
제가 살릴게요.
한 대, 한 대, 한 대. 와, 전마한테 세 마리가 죽, 세 명이 죽었어? <laughs>
위에 바로 와요.
아, 예.
음. 야, 주둥이 죽는다! 잠깐만! 두루치기 걔네한테 잡히는데? 주둥이 죽었다.
자, 형, 차와, 차와.
저희
탱크다, 탱크. 뭐야, 얘. 도로, 도로.
Yum. So yummy.
자식들이 까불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우무님 천천히. Last one이에요. 걔 사이가 주심. 하나 더. 음. 셋이다, 셋. 어어어어!
안 죽어.
바로 가자, 저기. 복수?
음, 분명히 죽었다, 쟤.
두루치기 소주 여기 있다. 이런데 수류탄 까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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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로. 여기 뒤에, 여기 내 쪽, 어, 여기, 여기. 이 층에 하나 나왔네.
내려온다. 차, 차.
아니죠?
어, 뭐야. 바로 위에. 나이스.
하나 더. 아, 왜 안 터져?
핀 같다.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씨. 나 이것 때문에 들어가질 못해. <laughs> 창 누가 꽂았어? 이 층으로 어떻게 들어온 거야?
아, 근데, 근데, 맹구님 기절이면 근처에 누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어, 여기 밖에 남았을
아, 주둥이랑 다 있지. 아, 이 자식들. 얘네 여기서 살릴 것 같은데.
바쁘시죠, 바로.
살리고 있을 것 같은데.
그러게요.
김주둥! 김딸기!
파밍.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있을 것 같은데.
다은님도 있을 텐데.
다은아!
야, 다은이가 안 보이냐? 다은이가?
저 일단 저 시체 먹으러 갈게요.
어. 가자, 가자, 가자. 다은이랑 무조건 존버하고 있다, 주둥이랑.
맞아.
오!
여기다.
여기 있다.
아, 살려줘!
저기다, 저기.
아, 뭔 엉뚱한 애들이야!
다운인데?
잠시 후.
야, 놀부 있다. 놀부 있다, 놀부. 세계대회 일 등 엠브이피, 미친. 세계에서 인정한 정상, 미친.
저번에 보고 반했는데.
싸줘요?
응.
싸줘요? 매머드도 와요? 매머드도 와요? 이거 차, 내려야 되긴 해요. 어, 앞에 쿠페 있다. 이거 쿠페 둘. 애용이랑 딸기랑 태워야겠다. 애딸. 애딸이 내려! 자. 애딸이.
맞지?
어, 그니까. 사람 있어.
야, 거기도 있어.
여기 세울게.
거기 개딸피.
아까 걔네다.
응.
Yum.
야, 개맛있어.
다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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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머드 쪽에 하나 있어. 와줘야 될 것 같아. 이쪽에 하나 있어.
아니에요. 매머드 쪽에 하나 더 있다는데요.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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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어. 쟤 그 살린다. 빨리 가서 잡아야 돼.
So yummy.
아니, 나 잡은 사람이 이름이 흥부여서. 와, 놀부님 다 잡고 다니네? 진짜 놀부님 잡으면 유튜브각이다. 어? 놀부님이다. 놀부님이다.
이거 그 폭력자 좀.
나 지붕이야?
어디야?
와! 와!
어?
살려줘! 놀부님 안녕하세요! 나 이 층 봐줘야 돼. 삼 층 올라온다. 수탄 까줘, 수탄 까줘.
나 살리지 마.
아, 너무 많은데? 응. 어, 야, 애용, 애용이 여기서 뭐해? 같이 싸워주지.
방금 왔거든요?
다시아 쪽에 세 명 있어, 세 명.
와, 렉 개심했어. 아, 바람. 아, 렉 걸렸어.
야, 씨. 어, 무튼, 어, 놀부님. 어우, 방송 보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어, 영광입니다. 어, 이번에 너무 대회 너무 자, 맛있게 잘 봤어요. 혼자 솔쿼드로 다 잡고 다니시던데, 한 이십오 킬 하신 것 같던데, 아까 보니까. 바로 레스키?